오늘 소개할 내용은 최근 패치된 밸런스 패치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. 오리사의 기본 공격의 거리별 데미지 감소 효과가 삭제되었고 방어 강화 사용 시 불타고 있는 동안 강제 치명타 피해에 면역이 되도록 변경되었어. 마우가는 방어력이 200으로 감소했고 패시브 생명력 획득량이 50%로 감소하면서 탄약도 300발로 감소했어. 이 스킬의 쿨 타임이 12초로 증가했고 생명력 흡수가 피해량의 60%로 감소했고 궁극기 사용 시 더 이상 탄약을 무한으로 제공하지 않아. 로드호그의 숨돌리기의 쿨 타임이 1.5초로 증가했고 총 치유량이 450으로 감소했어. 솜브라는 은신에 들어간 뒤 바로 해제할 수 있는 시간이 0.75초로 증가했고 리스폰될 때의 은신 쿨 타임이 1초로 감소했어. 그리고 거점을 점령하거나 경쟁할 때 은신의 쿨 타임이 1.5초로 변경되었어. 소저는 기본 공격의 에너지 감소가 25% 미만으로 감소하지 않고 아나의 생체 수류탄 지속시간이 3초로 감소했어. 일리아리는 탄약이 16발로 증가하면서 기본 공격이 치유나 궁극기를 사용할 때 충전이 중단되지 않도록 변경되었고 궁극기의 폭발거리별 데미지 감소 페널티가 삭제되었고 치유 게이지를 회복하고 과열 상태를 재설정하도록 변경되었어. 라이프위버는 투사체 속도가 초당 80으로 증가했고 연꽃 단상의 투사체가 더 이상 관통되지 못하도록 변경되었어.